88편 1절에서 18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 내 구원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야로 주 앞에서 부르짖어 싸우니
나의 기도가 주 앞에 이르게 하시며 나의 부르짖음에 주의 귀를 기울여 주소서.
무릇 나의 영혼에는 재난이 가득하며 나의 생명은 스올에 가까웠사오니
나는 무덤에 내려간 자같이 힘이 없고 힘없는 용사와 같으며
죽은 자 중에 던져진 바 되었으며 죽임을 당하여 무덤에 누운 자 같으니이다. 주께서 그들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시니 그들은 주의 손에서 끊어진 자이니라.
주께서 나를 큰 웅덩이와 어둡고 음침한 곳에 두셨사오며
주의 노가 나를 심히 누르시고 주의 모든 파도가 나를 괴롭게 하셨나이다.
주께서 내가 아는 자를 내게서 멀리 떠나게 하시고 나를 그들에게 가증한 것이 되게 하셨사오니 나는 갇혀서 나갈 수 없게 되었나이다.
곤란으로 말미암아 내 눈이 쇠하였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매일 주를 부르며 주를 향하여 나의 두 손을 들었나이다.
주께서 죽은 자에게 기이한 일을 보이시겠나이까? 유령들이 일어나 주를 찬송하리이까?
주의 인자하심을 무덤에서 주의 성실하심을 멸망 중에서 선포할 수 있으리이까?
흑암 중에서 주의 기적과 믿음의 땅에서 주의 긍휼을 알 수 있으리이까?
여호와여, 오직 내가 주께 부르짖었사오니 아침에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이르리이다.
여호와여, 어찌하여 나의 영혼을 버리시며 어찌하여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시나이까?
내가 어릴 적부터 고난을 당하여 죽게 되었사오며 주께서 두렵게 하실 때에 당황하였나이다.
주의 진노가 내게 넘치고 주의 두려움이 나를 끌었나이다.
이런 일이 물갈이 종일 나를 애우며 함께 나를 둘러쌌나이다. 주는 내게서 사랑하는 자와 친구를 멀리 떠나게 하시며 내가 아는 자를 흑암에 두셨나이다. 아멘. 오늘도 거룩하고 복된 이 주일 이 새벽 하나님의 은혜와 그 사랑이 우리 성도님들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이 시를 기록한 헤만은 고라 자손의 그 계통의 찬양대 지도자로 여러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찬양하도록 권고한 자입니다. 그런 자가 병에 걸려 처절한 고통 속에서 하나님께 나아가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한 절 한 절 이 말씀을 읽다 보면 이 시의 저자가 참 불쌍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찌 그렇게 인생이 불행한지 읽으면서도 답답할 때가 분명 있습니다. 더욱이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하는 사람이 이런 불행 속에서 이런 기도를 드리면 하나님께서 이 기도를 들으시고 얼마나 그 하나님의 마음이 속상하실까라는 생각도 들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도 참 마음이 아프셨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시를 가만히 몇 번 묵상해 보면 절망 가운데 하나님 앞에서 어떤 기도를 드려야 하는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환난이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음을 이 시인의 저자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절망이 견딜만 하면 사람들은 그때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그런데 절망이 오늘 이 시인처럼 깊고 무자비하면 사람들은 자신의 괴로움을 하나님 앞에 호소하지 못하고 대신 하나님을 원망하고 자신이 이렇게 저주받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기도를 하지 않죠. 원망만 합니다. 자신의 신세를 원망하고 주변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그러나 오늘 이 시인은 그렇게 하지 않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어떻게 기도합니까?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주야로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본문 1절, 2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 내 구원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야로 주 앞에서 부르짖어 싸우니 나의 기도가 주 앞에 이르게 하시며 나의 부르짖음에 주의 귀를 기울여 주소서. 아멘. 자, 이 시인의 부르짖음은 불만과 원망을 토로하는 것이 아니라 간절함을 토해내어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심정과 그 상태 그리고 그 상황을 그래도 하나님께 아뢰고 있습니다. 이 시인의 처한 상황을 가만히 보면 참으로 너무나도 안타깝죠. 우리 본문 우리 3절로부터 7절까지의 말씀을 다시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무릇 나의 영혼에는 재난이 가득하며 나의 생명은 스올에 가까웠사오니 나는 무덤에 내려가는 자같이 인정되고 힘없는 용사와 같으며 죽은 자 중에 던져진 바 되었으며 죽임을 당하여 무덤에 누운 자 같으니라. 주께서 그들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시니 그들은 주의 손에서 끊어진 자니이다. 주께서 나를 깊은 웅덩이와 어둡고 음침한 곳에 두셨사오며 주의 노가 나를 심히 누르시고 주의 모든 파도가 나를 괴롭게 하셨나이다. 아멘. 자, 시인은 이런 모든 고난과 절망의 그 상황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이 이런 상황을 허락하셨기에 믿고 있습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축복과 은혜만 하나님으로부터 온다고 생각하죠. 그러면 무슨 문제가 생깁니까? 축복과 은혜가 아닌 절망과 고난이 왔을 때에는 하나님을 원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늘 갖고 살아야 할 중요한 믿음 하나가 있는데, 축복과 은혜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요, 고난과 절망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임을 인정하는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한다라는 것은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그 역사 속에 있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삶을 말하고 있습니다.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요, 거두어 가시는 분도 하나님을 인정하는 삶입니다. 우리에게 이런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믿음이 있다면 우리에게 절망과 고난이 온다 할지라도 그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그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오늘 시인처럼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며 부르짖는 그 삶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축복과 은혜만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라는 것을 생각한다면 우리가 고난을 경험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그 뜻을 생각하지 못하고 고난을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유익도 알지 못하며 좀 더 깊은 신앙의 그 세계를 경험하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의 모든 삶의 작은 일까지도 하나님께서 주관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가정도, 우리의 교회도, 우리의 나라도, 이 세계도 그렇습니다. 이것을 알고 있는 이 시인은 엄청난 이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삶과 믿음이 있을 때 우리도 어떤 어려움과 고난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하나님께 주야로 부르짖어 기도하는 삶의 그 자세를 가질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환난 가운데 기도할 때는 더욱더 적극적으로 기도해야 되고 기도 응답에 확신을 갖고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 시인은 친구와 사랑하는 자까지 멀리 떠나고 심지어 친구들에게조차도 가증스러운 존재가 되어버렸습니다. 육신도 병이 들어 눈까지 쇠약해졌습니다. 그런 가운데 이 시인은 이런 상황 속에서 두 손을 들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자, 본문 우리 9절 말씀, 본문 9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실까요? 곤란으로 말미암아 내 눈이 쇠하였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매일 주를 부르며 주를 향하여 나의 두 손을 들었나이다. 아멘. 자, 여기서 시인이 두 손을 들고 기도했다라는 것은 자신의 모든 것을 포기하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믿고 맡기며 그 하나님 한 분만을 의지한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지금 자신의 죽을 지경이므로 하나님께서 뒤늦게 은혜를 베푸시면 내가 아닌 하나님 유령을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서 기도하면서 적극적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시인은 적극적으로 기도할 뿐만 아니라 오랜 기간 이 기도에 응답이 없는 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한다라고, 그 기도를 아침마다 기도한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이 오늘 저희들이 읽은 본문 13절 말씀이죠. 이 말씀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여, 오직 내가 주께 부르짖었사오니 아침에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이르리라. 자, 이 고백은 즉각적으로 응답을 받지 못했지만 그러나 때가 되면 반드시 반드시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실 것을 믿고 아침마다 기도하는 시인의 모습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런 기도가 바로 사도 바울이 말한 바 말할 수 없는 탄식과도 같은 기도입니다. 그 말씀이 로마서 8장 26절 말씀이죠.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니라 라고 고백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떤 환난과 절망 가운데 있을지라도 그 가운데 기도의 자리를 떠나지 않고 적극적으로 기도하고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끝내 그 기도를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의 무거운 그 멍에를 가볍게 하실 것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어떠한 고난과 절망 가운데 있을지라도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의 그 주권 아래 있음을 인정하고 끈질기게 소망을 가지고 응답될 것을 믿고 기도하심으로 더욱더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삶으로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절망 가운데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분, 그분이 바로 나의 하나님 되십니다. 그 하나님이 오늘 이 새벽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오늘 하루 이 땅에서 우리가 살아갈 때, 또 오늘 하루 우리가 주님께 온 마음 다해 예배할 때 이 믿음을 가지고 매일매일 이렇게 주님과 함께 동행하시며 승리하시는 귀한 믿음의 성도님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이 시편 88편 말씀을 통해 고난 중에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부르짖는 이 시인의 그 마음을 살펴보았습니다. 우리들 역시 고난 가운데 있을 때 아무리 기도해도 하나님은 무응답하시고 끝이 보이지 않는 그 어둠컴컴한 그 가운데 홀로 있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분명 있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시인처럼 절망한 그 상황 가운데서도, 고난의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 한 분만을 의지하며 나아갔던 것처럼 우리들 역시 나의 마음과 나의 고통, 현재의 상황을 아시는 당신께 나아가 우리의 모든 것을 쏟고 우리의 눈물을 친히 닦아주시는 주님께 다 아뢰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 그리고 오늘 이 땅에서 살아갈 때에 당신의 따뜻한 손길을 기대합니다. 당신의 그 따스한 품 안에 우리가 거하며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오늘 하루도 저희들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이 거룩하고 복된 주의 당신의 그 사랑과 은혜가 가득 차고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우리 310장 우리 1절 찬양하신 후에 오늘 들은 말씀을 붙잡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들은 말씀 붙잡고 또 오늘 드려지는 예배를 위해서.